사건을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쪼아입니다.
안양 박탈
지금도 소리가 들려요. 어떤 소리냐면 어, 나를 좋아한다고 그렇게 그렇게 나를 좋아하고 나를 그렇게 간섭하고 마치 지 와이프인 마냥 간섭하고 막 어, 너무 요즘 살 빠졌네 하면서 막 그런 식으로 하는데,
어, 뭔가 개발에서 하려면 신탁회사가 나타내주는데
솔직히 환청씨에게 말하고 싶네요. 환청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환청, 만약 환청이 아니라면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. 니 놈이 뭔데 나한테 신경을 써? 내가 네 와이프니? 내가 네 여자친구니? 넌 나를 소유할 수 없어.
김종규 본부장이 김용 전 부원장이
넌 나를 소유할 수 없고 신경 꺼.
사월하고 유월,
아저씨.
하나하나씩 살펴볼
아저씨 신경 끄세요. 저는 이미 결혼을 했습니다. 누구랑 결혼했냐고? 어? 멀리 있어서 못 데리고 오겠다. 난 결혼했고 김검동 씨랑 결혼했고 신경 끄라고.
이천이십일 년이면
내가 마르든 뚱뚱하든 날씬하든 뭔 상관이야? 내가 일을 해서 돈 벌든 말든 뭔 상관이야? 니한테 돌아가는 거 아무것도 없어. 솔직히 수익 없긴 한데 니놈한테 돌아가는 거 없고 니놈을 만날 생각도 없고 니놈을 만날 줄 생각도 없어.
정확한 날짜 내가 기억을 못하지만
제발 정신 차려. 정신 차리고 딴 여자 찾아봐.
진술을 하는 겁니다. 김용 부원장 거기에 대해서
이 아저씨야.
여기서
그만해. 제발 그만해. 제발 좀 닥쳐. 그냥 주둥아리 닥치고 짜져.
김용 부원장 입장에서는 어,
그리고 또 내가 돈을 많이 벌든 말든 상관없어. 너한테나 너랑은. 많이 벌든 안 벌든 안 만날 거니까. 알겠어? 버러지 자식아.
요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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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판 과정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
이 방송을 보고 있다면 정신 차리길 바란다. 버러지 윤 엑스엑스 이응 엑스엑스.